시설에서 전기자격증은 진짜 신이다. 그 정도인가요? <laughs> 그 정도는 아닌 것 같은데 오바가 좀 심한 것 같네요. 시설 다니면서 기사 자격증 땄다는 거는 개소리다. 아파트를 첫 시설직으로 하면은 인생 조지는 이유. 이 얘기 진짜 안 하려고 했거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전기자격증이 진짜 신이다. 뭐 이런 글이 있는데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용역시설 한 두 군데 도합 3년 넘게 다녔는데 전기자격증 산업기사 이상 있다고 하면은 보는 눈이 달라진다. 왜냐하면 소장이나 관리자급들도 전기자격증이 없는 경우가 태반이야. 그 정도인가요? 그 정도는 아닌 것 같은데. 처음에는 대단하다고 치켜 세우고 어떻게 땄냐고 물어보지만 어떻게 따기는 공부해서 땄지. 이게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시기 질투로 변한다. 그래서 본인이 아무리 잘해도 없던 마찰도 생겨나고 트러블이 발생하더라. 시결에서 말하는 것들 대부분 병신 같은 것들이 많은데 진짜 전기기사 자격증이 최고. 시기 질투는 진짜 100% 맞는 말하는 거라고 본다. 내가 직접 시설에 썩어보니까 <laughs> 느껴지더라. 아, 여기가 거의 사람 썩는 데라. 그 말이네요. 특히 나이 먹고 결혼 못하고 자격증도 없는 산업기사 이상, 지금 제 얘기하는 거 아니죠?
이 씨발놈이 어디서 약을.
사람들의 시기 질투는 가히 상상을 초월하니깐 이상한 낌새가 보인다면 무조건 퇴사하는 거를 추천한다.
내 일할 줄 알았다.
진짜 시설에서는 전기기사가 최고다. 소방쌍기사, 공조에너지 다 필요없다. 그냥 전기산업기사 이상이면은 게임오버다. 그러니까 시설 처음 입문한 애들은 기능사니 소방안전관리자니 기계자격증 따려고 하지 말고 무조건 고통스럽고 <laughs> 고통스러워요? 고통스럽고 힘들더라도 전기산업기사 이상 준비하길 강력하게 추천한다. 쉽고 편한 길은 그만한 이유가 있는 거고 시설에서 대우도 못 받는다. 솔직히 소방쌍기사, 에너지 공조기사 가지고 있다고 해서 시설에서 시기질투하는 <laughs> 건 못 봤거든. 내 전기는 아니더라. 30대 아재의 경험담이야. 시설 다니면서 기사 자격증 땄다는 거는 도그 사운드다. 직장 생활 하면서 조끼, 전기 말하는 건가요? 기계기사 딸 머리였으면 진작에 대학 졸업하고 좋은데 취직했다. 허언증 말기 새끼들. 꿈도 야무지노. 허언증 환자들은 많습니다. 허언증 환자들은 많아요. 저도 많이 봤어요. 아파트를 첫 시설직으로 하면은 인생 조진다. 일단 온갖 쓰레기 군상 다 겪어보면서 나도 모르게 물들고 전응아가 된다. 틀린 말은 아닙니다. 묵자흑이라고 곁에 똥을 두면 내가 똥이 되고 곁에 전응아를 두면 같이 전응아가 된다. 금묵자흑, 이건 틀린 말이 아니에요. 과거에 전해 내려오는 어떤 구루들의 입에서 나오는 말은 그 어원의 근본은 다 대동소이합니다. 그대의 이웃은 언제나 독파리로 남으리라. 그대의 위대한 점, 바로 그것이 그들을 더욱더 유독하게 더욱더 파리답게 만든다. 날아날아 벗이여 그대의 고독 속으로, 사나운 바람이 거세게 불어오는 곳으로 파리채가 되는 것, 그것은 그대의 운명이 아니다. 짜라투스트라는 1800년대의 그 현대 철학자, 니체가 창조한 철학자예요. 맹모삼천지교라는 말이 괜히 나온 게 아니다. 아파트 가면 경비도 <laughs> 전능하고 소장도 전능하고 과장도 전능하다. <laughs> 같이 일하는 무수기 쌍놈은 네가 인생 살면서 단 한 번도 본 적 없는 쌍놈 중에 <laughs> 쌍놈일 것이다. 아파트 일하는 것도 사실 남의 집에서 종살이하는 거기 때문에 근본은 조선시대 종놈하고 비슷해. 남의 집 가가지고 일해주는 거잖아요. 유튜브 보면 일반인들도 다 할 수 있는 일을 마치 거대한 기술인 것 마냥 치켜 세우는 저지능 애들이 많고 그걸로 정치질하는 등신 새끼들도 많다. 아파트는 절대로 첫 시설직으로는 하지 마라. 진심 어린 충고다. 아, 요거는 제가 좀 공감이 많이 되네요. 마치 대단한 기술인 것 마냥 치켜 세우는 전응아들이 많다. 그걸로 정치질하는 등신 새끼들도 많다. 맞습니다. 틀린 얘기가 아니라서 더 공감이 되네요.